내 계좌 지킴이 투자 동반자 박명성입니다. 오우쉿, 이게 뭐야? 오늘 아침 계좌 확인하시고 깜짝 놀라셨을 겁니다. 오늘 새벽 트럼프 행정부의 상호관세 구십 일 유예 발표에 나스닥이 십이 퍼센트 폭등했는데요. 제가 들고 있는 테슬라 두 배 레버리지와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두 배 레버리지가 무려 사십 퍼센트가 올랐더라고요. 그래도 마이너스 이억 이천에서 마이너스 일억 육천이네요. 하하. 트럼프 형님이 관세 발표를 하시고 보복 관세를 하지 않은 나라들을 대상으로 구십 일간 적용을 유예한다고 발표하면서 나스닥이 폭등했었습니다. 주요 우방국에 대한 관세 부과로 자유무역 체제를 끝내는 것이 아니라 중국의 타겟을 맞추는 것으로 보이면서 시장의 안도랠리를 보이고 있는데요. 특히 낙폭이 컸던 빅 세븐 중 애플이 십일 퍼센트, 엔비디아가 십삼 퍼센트, 테슬라가 십사 퍼센트 상승하면서 모든 대형주들이 급등하는 모습이었죠. 아, 돈 있으면 더 좋을걸. 껄.
당신은 나의 동반자.